네, 하루간 경제 뉴스를 종합하는 시간 경제온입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 상황이 심상찮게 돌아가는 모양새입니다. 어제는 미국에서 난리였는데 오늘은 일본으로 불똥이 튀었습니다. 이 내용 홍 기자의 뉴스포인트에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홍경표 기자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일본 부동산 시장이 주인공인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네. 어제 미국 이제 지역은행 중 하나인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가 부동산 부실 위기를 겪으면서 은행들의 부동산 위기가 고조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네.
오늘은 일본 은행 중 하나인 아오조라에서 부동산 부실 우려가 불거졌습니다.
네.
아오조라 은행은 2023년 회계연도에 280억 엔 순손실을 기록할 것이라고 어제 발표를 했어요.
네.
이 아오조라 은행이 적자를 기록한 게 2008년 금융위기 이후 15년 만인데요. 이번에도 부동산 때문입니다.
네.
아오조라 은행은 미국 오피스 대출에서 324억 엔의 손실이 예상된다. 이렇게. 예.
네, 324억 엔이면 한 우리 돈으로 3천억 원 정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예. 고금리와 원격 근무로 인해서 이제 상업 부동산 시장이 극도로 적은 유동성과 부정적 환경에 이제 직면해 있기 때문이라고 은행은 밝혔고요.
네.
이 때문에 아오조라 은행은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어제는 21.49% 급락했고요. 오늘도 15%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네.
이 같은 손실로 인해서 아오조라 대표는 책임을 지고 이제 4월 1일자로 물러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어제 미국 지방은행 주가가 한 40% 가까이 빠졌는데 이제 일본 아오조라 은행도 이틀간 주가가 비슷하게 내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부동산 우려가 이젠 유럽에서도 확산하고 있다고요?
네, 독일 최대 은행인 도이체방크도 미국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서 손실을 입었는데요.
네.
도이체방크는 실적 발표에서 지난 분기에 상업 부동산 손실 충당금이 1억 2,300만 유로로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이제 4배 수준으로 늘었다고 밝혔어요.
네네.
이 충당금이라는 게 대출에서 부실이 발생했을 때 그만큼 또 손실을 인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부동산 개발업자나 부동산 소유주의 대출을 내줬으나 이 상업 부동산 가치 하락과 금리 상승으로 타격을 입었습니다.
네네.
도이체방크는 금리 환경이 오피스 부문의 재차입 위험과 잠재적 신용 손실의 주요 원인으로 남아있다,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고요.
네.
스위스에서도 이제 민간은행인 줄리어스 베어의 이제 CEO가 사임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줄리어스 베어가 이제 오스트리아 부동산 그룹인 시그나 그룹에 대출해준 7억 달러 가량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발표한 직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네.
이 시그나 그룹은 이제 오스트리아의 이제 거대 부동산 기업인데 유럽은 물론 이제 뭐 맨해튼의 크라이슬러 빌딩의 지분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작년에 법원에 파산 신청을 한 이후에 이제 지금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네. 이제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서 보면 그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은행 주가가 어제 폭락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오늘은 어떤 모습 보였습니까?
어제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은행이 부동산 대출 부실에 대비해서 대규모 충당금을 쌓으면서 하루 만에 37% 폭락했거든요. 이번 간밤에도 11% 넘게 또 하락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10달러 수준이던 주가도 이틀 사이에 반토막으로 됐고요.
네.
신용평가사 무디스는 어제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를 신용등급 하향 조정 검토 대상에 올려서 투기 등급으로의 등급 하향을 예고를 했어요.
예.
무디스는 이제 뉴욕 오피스와 공동주택 부동산에서의 예상치 못한 손실과 이익 감소 등을 반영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네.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위기가 은행들 본격적으로 닥치기 시작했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다른 사업 구조가 유사한 지역은행들의 주가도 급락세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곳저곳에서 부동산 부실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 대체 뭡니까?
네. 이 상업용 오피스 시장 침체는 이 금융시장에 충격을 미칠 수 있는 취약 고리로 일찌감치 좀 예견이 되긴 했는데요. 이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재택근무가 확산되지 않았습니까?
예.
이 때문에 오피스 공실률이 좀 늘어났는데 이게 개선이 되지 않았어요. 끝나도.
아,
그리고 금리 상승으로 자금 조달 비용마저 늘어나면서 대출 부실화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이 자산 가격도 하락해서 담보 가치도 떨어지고 있고요. 미국의 지난달 부동산 담보 대출의 연체율이 지금 6%로 팬데믹 이전의 1% 미만에 비해서 상당히 급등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리고 내년 말까지 만기가 도래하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 은행 이제 대출 규모가 약 5,600억 달러, 약 744조 8천억 원에 달합니다.
네네.
이 많은 은행이 만기 도래한 대출을 이제 단기 연장으로 돌려서 디폴트만은 막고 있긴 하지만 부동산 시장이 빠르게 회복되지 않으면서 점점 문제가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상업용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는 가운데 지금 어디서 부실 대출 문제가 터질지 지금 상당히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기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금융시장에서는 오피스 부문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고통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네.
IMF도 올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크게 악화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어요.
네.
IMF는 긴축적인 자금 조달 환경, 부동산 가치 하락, 은행 손실 등이 금융시장 안정에 광범위한 영향을 주는 악순환을 야기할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또 부동산뿐만 아니라 이 부실로 인해서 연쇄적으로 퍼지는 경제의 간접 효과에 대한 우려도 상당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의 부실 대출을 보유한 은행의 다른 곳으로의 대출 능력이 위축될 수 있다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네.
미국 상업용 부동산 대출의 차환이나 재조정, 연간 기업들의 유동성 위기가 커질 수도 있다고 경고한 셈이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뉴스로 부동산 시장 관련 소식 다뤄봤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GS건설 검단 주차장 붕괴 사태로 영업정지에 신용등급도 강등.
이 GS건설이 작년에 붕괴 사고가 있었던 그 지하주차장 부실 시공으로 물의를 빚었었는데 결국 이번에 영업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작년에 인천 검단 아파트 지하 주차장 붕괴로 인해서 일명 순살자해로 오명을 쓴 GS건설, 이번에는 정부로부터 영업정지 8개월을 받았습니다.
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4월 발생한 검단 붕괴 사고에 대해서 이제 위원회 심의와 청문을 거쳐서 어제 GS건설, 동부건설, 대보건설 등 이제 5개 건설사업자에게 영업정지 8개월 행정처분을 부과했어요.
네.
이는 사망사고가 발생하지 않은 부실 시공에 대해서 이제 국토부가 내릴 수 있는 최고 수위의 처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예.
이 영업정지 기간이 올해 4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입니다. 국토부는 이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라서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부실하게 시공함으로써 시설물의 구조상 주요 부분에 중대한 손괴를 발생시킨 사유로 행정처분을 받게 됐다. 이렇게 밝혔고요.
네네.
앞서 이제 건설사고조사위원회는 검단 붕괴 사고에 대해서 전단 보강근 미설치, 콘크리트 품질 저하, 지하주차장 상부의 초과 하중에 대한 조치 미흡 등을 사고 원인으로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4월부터 들어간다고 했죠. 우리 영업 정지 기간 동안에 모든 사업이 다 멈추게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이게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건설사 같은 경우는 영업정지 기간 중에 계약 체결, 입찰 참가 등의 이제 신규 사업을 못하게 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이 영업정지 처분 이전에 도급 계약을 체결했거나 착공에 들어간 사업은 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제 GS건설이 기존에 하던 공사만 계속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네.
아까 이제 국토부의 8개월 영업정지 처분과는 별개로 GS건설은 서울시로부터 영업정지 1개월 처분을 또 받았어요.
아.
왜냐하면 이게 지자체는 이제 부실 시공과는 별개로 품질과 안전사안 조사를 이제 진행하고 행정 처분을 또 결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이 품질 부진으로 서울시에서 1개월을 이미 먹은 것이고요. 이번에 국토부로부터 8개월을 이제 받았고, 이제 지금 안전사안 같은 경우도 서울시에서 심의가 진행 중이어서 1개월이 영업정지가 더 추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최악의 경우 10개월까지 영업정지를 당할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네. 요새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서 뭐 새로 착공하는 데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업을 한 1년 가까이 쉬면 타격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번 처분에 대해서 회사 측에서는 어떤 반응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일단 GS건설은 대국민 사과를 먼저 했어요.
네.
GS건설은 시공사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고객과 주주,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사과를 드린다. 이번 사고를 통해서 자세를 가다듬고 진정으로 사랑받는 자이 브랜드로 한 단계 더 나아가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하지만 사과는 사과고 영업정지 처분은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음.
이 국토부와 서울시의 처분에 법적 대응에 나서기로 한 것인데요.
네.
GS건설은 입주 예정자들의 여론을 반영해서 전면 재시공을 결정했고 입주 지연에 따른 보상 협의를 이미 완료해서 보상을 집행 중이다라고 밝혔는데 이미 보상까지 다 하고 새로 짓기로 했는데 최대 10개월 가까이 영업을 못하는 것은 조금 심하다는 것이죠.
네.
GS건설은 소명을 다했으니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아서 법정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법적 대응이라고 하면 이제 불복해서 소송을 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그렇죠. 네.
진정성이 없어 보입니다, 사과에. 그리고 이번 영업정지 처분 때문에 GS건설 신용등급도 한 계단 내려갔죠.
네. 네, 이제 국내 신용평가사들은 정부의 영업정지 결과가 나온 뒤에 이제 일제히 GS건설의 신용등급을 낮췄습니다. 원래 장기 신용등급이 A+ 등급이었는데 A로 낮아진 거고요.
네.
이게 아파트도 다시 지어야 돼서 돈이 들어가고, 게다가 새로운 영업도 못하게 되니까 재무적으로 어려워지고, 그만큼 GS건설의 신용이 타격을 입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네.
이 신용등급이 하락하면은 돈을 빌리는데 이자를 더 내야 되니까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예, 국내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나이스 신용평가는 이번 등급 하향 조정에 대해서 영업 정지에 따른 사업 경쟁력 악화와 이제 재무 안정성 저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또 이번 붕괴 사고로 인해서 주택 브랜드 자이의 이미지가 크게 실추가 됐다. 미분양이 발생하고 정비사업 조합과 공사비 갈등으로 시공권 해지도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네네.
또 지금 부동산 침체와 PF도 GS건설 모니터링 요인으로 봤는데요. 올해 GS건설의 부동산 PF 우발 채무 규모가 약 6천억 원으로 파악이 되고 있어요.
네.
작년에는 이제 붕괴 사고 비용을 반영하면서 3,800억 원가량의 영업 손실을 기록해서 악재가 또 겹치고 있고요. 또 다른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한신평 같은 경우는 GS건설의 신용등급을 내리면서 비우호적인 대외 환경이 지속된 상황에서 차입금 감소가 지연되거나 PF 우발 채무 관련 리스크가 현실화될 경우에 추가적인 신용등급 부담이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 포인트는 여기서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